미국 중앙은행 페드의 금리 인하 기대 사그라들며 원달러 환율 급등. 미국 중앙은행 페드의 조기 금리 인하 기대가 사그라들면서 원달러 환율이 급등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외국인 자금이 증시에서 일부 빠져나가고 있으며 국내 증시의 수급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증권가에서는 달러 강세가 이어지면서 고환율 수혜 업종에 주목할 것을 조언하고 있습니다. 미국 중앙은행 페드의 금리 인하 기대와 환율 변동. 페드의 금리 인하 기대 감소. 미국 중앙은행 페드의 조기 금리 인하 가능성이 크게 낮아졌으며 상반기에는 금리 인하가 없을 전망입니다. 환율 급등의 영향. 환율 급등으로 인해 외국인 투자자들이 한국 증시에서 자금을 빼고 있으며 이는 국내 증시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고환율 수혜 업종. 수출주 부각달러 강세 국면에서 환차익을 볼 수 있는 수출주들이 부각되고 있습니다. 자동차, 조선, 건설 및 전력장비, 반도체 등이 고환율 수혜주로 꼽힙니다. 개별 업종 실적 개선 예상. 현대자동차, 기아 등 자동차주와 조선주, 전력기기 및 건설장비 업체 등이 환율 효과로 실적 개선이 예상됩니다. 달러 ETF와 개인 투자자의 환율 관련 베팅. 달러 약세 전환 베팅. 개인 투자자들은 최근 환율 흐름과 반대로 달러 약세 전환에 베팅하고 있습니다. KODEX 미국 달러 선물 inverse EX ETF와 TIGER 미국 달러 선물 inverse EX ETF에 대한 순매수가 이루어졌습니다. 환율 변동성이 큰 시기에는 투자 전략을 신중하게 고려해야 합니다. 고환율 수혜 업종에 대한 관심과 함께 시장의 변화에 유연하게 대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정보는 최신 연구와 데이터를 기반으로 하고 있으나 시장 상황은 빠르게 변할 수 있으니 참고만 해주시기 바랍니다. 구독을 부탁드려요. 당신의 구독은 제게 힘을 주어요.